제2차 본회의 개의하겠습니다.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317회 임시회 의안심사사항으로 7월 30일 아이누리센터 설치 및 운용 조례안은 수정가결, 같은 날 건설도시위원장 각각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보고사항을 마치겠습니다.
포항만의 유니크한 명품 브랜드가 탄생될 수 있도록 포항시
해파리 모니터링 현황에 따르면 노무라입계 해파리는 7월 11일 27.
건강한 의회를 의장단을 이끌어 주실 것을 당부하면서 5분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과 관련하여 우리 시가
또한 신산업 분야에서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고 미래지향적 포항 성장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신.
포항시 음식물류 폐기물 처리시설의 필요성과 원만한 추진을 촉구.
의사일정 제1항 용안 서퍼비치 민간 임주희 경제산업위원장 나오셔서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라며 제안 이유와 심사 결과만 간단히 보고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입니다. 본동의안은 공공스포츠클럽인 사단법인 용안 서퍼비치 해양레저시설의 위탁기간 만료일이 도래하며 보고드린 안건이 우리 위원회 안대로 가결될 수 있도록 의원
질의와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질의 시간은
김주희 위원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용안 서퍼비치 민간위탁 동의안은
이제 이 수탁자가 좀 더 5년의 기간을 가지면서 기금이 좀 분명히 상임위원회에서도 요구를 했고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방안들을 저는 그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저희가 지적했는데 그리고 기금과 매칭지원금이 올해 말까지 종료가 되면 내년부터 우리 예산이 얼마 정도 들어가야 되죠?
예.
그런데 제대로 활용이 되지 않고 그렇게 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했고 만족도 조사를.
올 연말에 끝나기 때문에 자립화를 좀 더 요구하신 것도 다 알고 있는데요. 자, 여기 새로운 방안을 가져라고 했을 때에 일단 수익성 부족이 지금 21%입니다. 그러면 수익성에 대한 운영 방안을 좀 더 고민을 해야 된다 했다는 것도 저는 그 의미를 좀 인지를 했고 우리 위원회에서도 논의를 할 때 어느 정도 운영이 되고 나면 그 또 유소년이든 성인반이.
의사일정 제2.
의원 33명, 수석의원 26명 중 찬성 공안 서프비치 민간위탁 재계약 동의안 유보건은 부결됐음을.
입니다. 제317회 포항시의회 임시회 기간 중 우리
시의 기간 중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심사
우창동 영문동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김만호 의원입니다. 내용 의견서에 대해서 질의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시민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런 게 다 공유됩니다.
네.
이제 의견서를 우리가 채택하는 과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앞으로는 도시.
포항시의회 의원 모두가 의원 윤리강령과 윤리 실천 규범.